안녕하세요. 추천뉴스 임진희입니다. 봄의 왈츠, 우리 벚꽃 사랑할래요? 함께 도약하는 창원, 창원시가 떴다! 2024년 진해군항제가 드디어 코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올해 진해군항제는 아주 알차고 재밌는 행사들로 가득 채웠는데요. 흥이 마구마구 넘치는 공연 프로그램부터 밤에도 즐길 수 있는 야간 행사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새 단장을 마친 경화역에 즐길 거리가 더 많아졌습니다. 4개의 테마로 꾸며진 미니 역사에서 사진도 찍고 소원정거장에서 소원 티켓도 발급받고 SNS 이벤트도 열린다고 하니까 꼭 참여해야겠죠? 게다가 평소 보기 어려운 군함의 진해군항제 기간 동안 직접 견학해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인원수 제한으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얼른 신청하세요. 더 자세한 사항은 진해군항제 홈페이지나 진해군항제 앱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진해군항제에서 함께 벚꽃 사랑할래요? 전공의 부족과 비상진료체계 전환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현장을 지키고 있는 의료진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창원시는 시민들의 의료진료 불편 최소화를 위해 수련병원을 중심으로 운영 상황을 철저히 파악하고 8개 응급의료기관 상시 비상진료 체계 유지와 공공의료기관 진료 확대 등 적극적인 행정 지원으로 시민의 건강과 안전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원이대로 S-BRT 공사 구간 현장 점검이 진행되었습니다. 공사 품질은 시민 안전과 직결된 만큼 더 신경 쓰고 일부 부족한 부분에 대한 지적사항은 보수 보강을 통해 시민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신속하고 안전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을 포함한 경남의 5개 지구가 경상남도 미래인재 양성 교육발전특구로 지정되었습니다. 기계 방위 분야 국내 최대 집적지인 지역 특성을 반영한 스마트 제조 교육발전특구는 직업계고와 기업 간의 산업기능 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을 지원하고 채용 연계를 강화합니다. 미래 50년 혁신 성장을 이끌 창원형 지역인재 양성을 응원합니다. 추천 추천! 여러분에게 딱 필요한 소식, 알짜배기만 쏙, 쏙, 쏙 골라서 추천해 드릴게요.
지금 골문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슛! 골! 창원 시민들의 축구단인 창원FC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창원FC는 3월 17일 오후 2시 창원축구센터에서 대전 코레일을 상대로 홈 개막전을 펼칠 예정인데요. 모든 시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입장료 없이 무료로 개방합니다. 창원FC의 멋진 활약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자동차 매연가스 환경 파괴 멈춰! 노후 경유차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와 질소산화물 저감장치 부착 비용을 지원해 드립니다. 3월 26일까지 자동차 배출가스 누리집에서 회원가입 후 신청 가능합니다. 저감장치 부착 대상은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꼭 신청하세요. 아이도, 부모도, 그리고 선생님도 이젠 행복해요. 교육과 돌봄, 놀이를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는 창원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개관했습니다. 아동에게는 다양한 놀이와 교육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부모에게는 보육정보와 상담 서비스 지원, 어린이집에는 보육 컨설팅과 보육교직원 대상 교육 진행 등 새로운 보육 문화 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모 자녀 체험 교육이나 장난감 도서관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창원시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추천뉴스! 제가 추천해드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추천 뉴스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추천!